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날씨도 너무 따뜻해졌고 이제 가정의달 오월이잖아요. 그래서 천만 원 초반대 에스유브이를 정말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량 상태 좋은 거를 찾았어요. 천만 원 초반 하면은 뭐 기아, 현대 많잖아요. 그중에 QM6 에스유브이 차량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그냥 큐엠식스가 아니고 더 뉴 QM6 차량을 천팔십만 원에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빠르게 좋은 매물로 준비했습니다. 그 차량 바로 보러 가실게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이 르노코리아 더 뉴 QM6 가솔린 이 점 영 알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냥 QM6 아니고요. 더 뉴 큐엠식스인데 천팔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먼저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외관 이렇게 보시면요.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안개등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뒤쪽에 살짝 문콕이랑 사이드미러 쪽에 붓칠한 자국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쪽에 흠집은 네, 조금 자리 잡고 있고 타이어 인치 십팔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 텐데 에스유브이의 꽃이죠. 네, 전동 트렁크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 뒷 공간도 관리 상태 보시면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순정 매트 하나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쪽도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버튼을 이용해서 고급스럽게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건 없지만 사이드 미러 쪽에는 이렇게 붓칠한 자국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네, 사용감은 조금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양쪽으로 열선 시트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케이스 빼면은 네, 안에 키 상태도 되게 양호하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십사만 이천백칠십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 오른편에 사용자 설정, 왼편에 크루즈 버튼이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차량은 알이 등급이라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풀 오토 에어컨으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팔 단까지 하면 완벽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에코 모드, 자동 주차 모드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고 여기 사구 컵홀더, 네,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전동 시트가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오작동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차량 관리 상태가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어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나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항상 저희 유튜브 고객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정말 좋은 차량 안내해 드리려고 노력하거든요. 이 차량도 더뉴 큐엠식스인데 천팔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고 항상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